정보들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잠깐 로딩 기다릴게요. 아, 그리고 혹시 ChemDraw 쓰시는 분 계시다고 하셨나요? 여기? 아, 그러면 저희가 로딩 되는 동안 말씀드리면 ChemDraw 정기 교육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하는 건 아닌데 성시경 목소리의 남자분이 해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오시면 남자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이게 지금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과정이거든요. 그 ChemDraw 교육을 왜 이렇게 길게 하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캠 쓰리는 ChemFinder 쪽도 하기 때문에 이게 와서 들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건 참고로 유료예요. 예. 그러면 이거는 하는 건 아니지만 ChemDraw 구매를 저희한테 하셨으면 네, 교육을 무료로 받으실 수 있고요. 이것도 나중에 메일로 한번 안내. 껐다 다시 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아, 오늘 말씀드린 것 중에서 그 학부 과정에 계신 분들은 그 구조를 그려서 리포트에 이렇게 붙여넣기 하거나 아니면 그런 정보 보시는 게 좀 용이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보실 수 있는 게 지금 말씀드릴 건데 접속이 안 되네요. 보시면 여기 Reaxys tree 들어가시면요. 아까 named reaction 여쭤봤잖아요. 어떤 개념 정리하시기가 좀 용이해요. 여기 용어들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음, 저 창을 다 지우고 제가 다시 시작해 볼게요. 네, 여기서 보시면 Reaxys tree 좀 들어가서 보시면, 예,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요. 뭐 분석 방법에 대한 거라든지 transformation, 뭐 property에 대한 부분, 양자화학 쪽, 뭐 계산 방법에 대한 거. 이게 지금 이거 키워드들이 다 정리가 돼 있어서 내가 키워드를 다 알지 못하더라도 여기 정리되어 있는 거 보고 선택을 해서 문헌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아까 제가 named reaction 여쭤봤잖아요. 지금 named reaction 여기 있는 거 다 외우시진 못하죠, 사실은.
아직 C까지밖에 안 왔어요. <laughs> 여기 있는 중에서 내가 필요한 키워드만 선택해서 서치하시면 되겠죠. 내가 다 외우지 못하고 다른 데 찾아보지 않더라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뭐 분석 방법 같은 경우에도 그냥 여기서 그냥 용어 정리하셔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분석 방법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서 electro 다 모르는 건데
텐션.
예, 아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어떤 용어 정리하기가 용이하죠. 그렇게 공부하실 때 쓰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막 이렇게 다 일일이 다 항목을 찾지 않더라도 예를 들어서 자꾸 오늘 alkylation만 하는데 alkylation도 종류가 되게 많은데 예를 들어서 여기 키워드 검색하면 종류별로 다 나와요. Alkylation. 네, 키워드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다 자동 생성은 되는 거니까 검색하면 chloro alkylation, 뭐 reductive alkylation <laughs> 되게 많죠. 예. 이런 식으로 찾아갈 수가 있어요. 용어 정리하기가. 그러니까 다른 키워드 넣고 검색하시거나 아까처럼 다 하위 분류 하셔가지고 보시면 용어 정리하시기가 용이하실 거예요. 음, 또 이런 정보 검색해 볼 수가 있고요. 음, 아, 그리고 이건 제가 계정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게 만약에 이게 좀 대학원생 분들이 더 많이 쓰실 것 같아요. 내가 주로 막 하는 분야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많이 검색하는 주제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여기서 오늘 검색하고 딱 끝나버리면 저장이 안 되죠. 저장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저장을 하려면 본인 개인 계정이죠. 어나, anonymous user면은 저장이 안 되겠죠. 이거 해커 그룹 이름도 있잖아요. 아시죠? <laughs> 뭐 요즘 아이에스 공격한다고 하던데. 아무튼 여기 보시면 여기 개, 본인 계정을 만들 수가 있어요. Register 클릭하시면 여기 아이디 패스워드가 이메일이 본인의 아이디가 되고요. 패스워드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름은 그냥 뭐 다른 거 쓰셔도 되고 미녀 이런 거 쓰셔도 되고 <laughs> 이메일 주소 이제 마음 맞게 쓰셔가지고 네이버나 아니면 학교 계정 다 쓰셔도 되거든요. 하셔서 다음번 로그인 하시면 그 저장해 놓던 거 내가 내 것만 따로 불려와서 볼 수가 있어요. 아, 이거는 따로 그 저장해 놓으시면 되고, 제가 전에 그냥 없, 세상에 없을 것 같은 이메일 주소를 하나 여기서 해놓은 게 있거든요. 보시면 다음번 로그인 하실 때, 근데 이거 학교에서 접속되는 범위에서만 추가 로그인이 되는 겁니다. 아, 응? 아, 이게 거꾸로구나. 일일일? 이런, 에, 이런 이메일은 없겠죠. 에이비씨 말고.
그러면 아까 anonymous user였는데 지금은 아마 헤일리 신으로 뜰 거예요. 헤일리 신으로. 아니네. 예, 아무튼 영어로 뜨네요. 이제 일일일로 넣네요. 이게 로그인이 추가로 돼요. 예. 그러면 이 상태에서 아까 제가 오늘 검색한 내용 중에 이번엔 저장하고 싶다라고 하면 히스토리를 가시면 오늘 검색 내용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 아마 나이가 좀 어리셔가지고 모르실 것 같은데 제가 이거 기능 말할 때 항상 그 영화 얘기하거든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아세요? 아, 어, 어떻게 아시지? 저 다른 데 가서 대학원생 다 모르는데. 아, 그래요? 다 아시는구나. <laughs> 그 나이 많으, 좀 있으신 분들 여쭤보고, 아, 아신다 그러시면, 아, 이거 대학원생은 모르는 이름이라고 하면 되게 다들 한숨 <laughs> 하시는 그런 내용인데. 아, 다 아시네요. 그래서 Reaxys가 검색한 내용을 다 알고 있다 이 얘기하려고. <laughs> 예. 이 히스토리 가시면 검색 내용이 다 있고요. 이건 다음번에 접속하시면 임시 파일이 다 지워져 있어요. 이거 아마 제가 저장을 이미 해놨던 것 같아요. 뭐가 지금 다시 접속하면 세션이 끊겨서 그러는데, 제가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오월 십팔일 날 여기서 교육을 했거나 아니면 일산에서 교육해서 저장해놓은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로그인해서 저장해놓은 내용을 이렇게 지금 바로 볼 수가 있고, 그러니까 위에는 원래 그 내역이 뜨고 밑에 다 따로 저장하면 이 내용이 떠요. 그래서 저장된 상태에서 view를 클릭하면 제가 검색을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view를 하면 다시 그 내용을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하나 검색된 걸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제가 지금 검색을 했으면 이렇게 되는 게 있고, 히스토리를 가면은 원래는 위에 이렇게 상단에 이렇게 뜨는데 이걸 스토어 하시면 밑에처럼 저장돼요. 그리고 논문 찾아볼 때 교수님들 보지만 이렇게 최근 바로 어떤 주제 분야에 대해서 이 논문들이 나오는 것들을 바로바로 업데이트 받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것처럼 Reaxys도 제가 아까 만약 이 구조를 넣고 검색을 했으면 오늘 오백삼십삼 건이 검색이 됐어요, 물질이. 그럼 이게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가 돼요. 논문도 발표가 되고 특허도 발표가 되니까. 같은 분야에 대해서. 그러면 다음번에 한 뭐 예를 들어 육백 건이 되면은 육십육 건에 대해서 정보를 업데이트 된 정보만 메일로 받아볼 수 있게끔 알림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이것까지 설명드리고 마칠게요. 이거, 이것도 지금 개인 계정 있어야 가능한 건데, Create Alert을 클릭하면 여기서 알림 서비스 설정이 가능해요. 그럼 업데이트 될 때마다 또는 한 달마다 이 질문사항에 대해서 업데이트 된 거를 이 이메일로 받아볼 수가 있어요. 유알엘이 오니까 클릭하면 그 육십육 번 업데이트 된 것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설명드렸고 혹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메커니즘은 못 그려봤어?
네?
메커니즘.
메커니즘이요? 어떤 걸 말씀하세요?
하는 메, 메, 전자 이동하는 거.
전자이동은 예전에도 한번 다른 학교 질문 주셨는데 그것까지는 안 되나요?
저기 그 학교 아이피가 있는 데서만 된다 하셨잖아요.
예.
그럼 학교 아이피 없는 데서 하려면은
교외 접속, 아까 말씀 도서관 홈페이지에 로그인 하시고
웹디비.
수강 신청하실 때 쓰시는 아이디 패스워드 로그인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 그때는 개인적으로 저장 같은 거 못 하는 건가요?
그때도 가능하죠.
또
왜냐면 교외에서도 학교 아이피, 어떻게 프록시 서버 쪽으로 해서 저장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아니, 집에서 하고서 그걸 저장한다라고 하시면 로그인 하시고 학번하고 패스워드 넣네요. 넣고 저장, 로그인, 도서관 홈페이지 로그인 하시고, 음. 그 다음에 자료 검색에서 웹디비 가신 다음에 Reaxys를 찾으시면 돼요.
그러면 학교 재학 중일 때만 쓸 수 있나요?
그쵸. 이게 유료라서 저 사실 졸업하시고도 책 보시려면 뭐 일정 금액을 낸다든지 다른 경우가 있죠.
네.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 이게 네.
그러면 이게 어차피 자료잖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사이트 말고 그 뭐라 하나 그 뭐지?
네.
그 인터넷 안 쓰고 뭐지? 그 프로그램 식으로 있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딱히 인터넷 안 써도 자료가 다 거기 저장돼 있으면은
아, 근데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되겠죠.
어, 그러니까 그런 그렇게는 없- 없나 해가지고.
소프트웨어로 있는 건 아니고요. 그거, 이건 자체는 그냥 웹상에서 검색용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데, 데이터베이스가 지금 있는 걸로 한정만 짓고 한다면 뭐 씨디로 부어서 그것만 놓고 볼 수도 있겠지만 데이터 자체가 뭐 이게, 음, 이게 지금 뭐 예를 들어 사이언스 다이렉트랑도 연결이 돼야, 논문이랑도 연동이 돼야 되고 또 데이터가 아까 계속 업데이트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그 부분도 예를 들어서 그러면 version up을 해야겠죠. 막 그렇게 예를 든다고 하면. 그리고 이게 개인이 라이센스를 가질 수가 없어요. 학교 단위 또는 연구기관 단위 또는 기업체 단위로만 가능하거든요. 개별 구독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웹상으로 다, 왜냐면 그래야만 모든 사람들이 동, 같이 이용하기가 용이하잖아요. 개별로 하신다고 하시면, 소프트웨어로 하신다 그러면 뭐 특정 그 설치가 되어 있는 곳에서만 이용이 가능할 테니까. 예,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어요.
이거 구독 가격이 얼마예요? 회사 같은 데서 하면.
왜요?
아니, 비싸다고 들어가지고 얼마인지 궁금해서.
음.
이게 좀 그 쓰시는 단위에 따라 달라. 이게 어, 규모에 따라 차이가 있고요. 학교 것도 마찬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쓸수록 사실 더 비, 그 구독을 좀 더 비싸게 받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단위 자체가 천 단위는 넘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건 한 번 <laughs> 구매해서 이용을 이렇게 영구 단위로 쓰시는 게 아니라 매년 계약해서 쓰시는 거예요. 일 년 단위로.
그럼, 그러면 매년 천만 원 단위 이상이에요? 매년?
예. 제가 좀 최저는 적게 말씀, 그 사실 그것보다 훨씬 비싼데 그냥 단위만 말씀드려요.
그냥 고급 외제차인데.
매년 그렇게 나가요?
음.
그래서 기업체에서도 그 정, 그 훨씬 그 금액 이상 학부는 더 싸고요. 당연히 그쵸. 정부기관이라. 기업체에서는 더 비싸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기업체 가시거나 아니면 재학 중에만 보시면 돼요. <laughs> 또 궁금하신 거 없으세요?